자산적인 준비는 그 전부터 어느 정도씩 점진적으로 돼서 해야 되는 거지, 어느 날 뭔가 갑자기로 해가지고 대박이 난다? 그때는 아무것도 안 돼. 왜냐? 민원 상대 수백 수천 번 해봤어. 지금까지 건물을 산 게 사십 번이 넘고 거기다 지금 아홉 개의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 중이야. 진짜 전문가라면은 현실로 만들어내는 거야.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의사 아내의 삶, 와이프의 삶, 뭐 배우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공교롭게도 제 앞에 있는 두 사람은 결혼을 또 안 했고 의사도 아니고 하니까 <laughs> 그렇지만 한번 제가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월 강남구 전체 빌딩 거래 내역이 필요하신 분은요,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와이프가 의사면 어떨 것 같아? 근데 뭐 돈을 잘 벌어.
어, 그러면 너무 사랑하죠.
뭐 한 삼천 벌어. 오천 벌어. 아, 그치. 막 샘솟지. 막, 어, 잘해주고 싶지.
예.
여자친구랑 <laughs> 결혼하고 싶다. 뭐 이런 건가? <laughs> 네, 좋습니다. 하여간 배우자가 의사이고 내가 그 아내나 남편인 경우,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이 배우자가, 아, 이렇게 말하긴 그렇지만 생각이 없습니다. 그 생각이 없는 이유는 뭐냐면 걱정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미래에 대한 생각을 굳이 안 해도 되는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거죠. 그 말인 즉슨 매달 남편이나 뭐 아내가 많은 돈을 벌어오고 그걸로 생활을 하고 그리고 얼마씩 모이고 애들 교육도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돈이 또 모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에 아주 더 금상첨화는 우리 집도 하나가 있어. 그러면 걱정할 게 없는 게 어떻게 보면 맞죠. 근데 이런 경우에 걱정이 생기는 시점은 오십 대 초중반입니다. 왜? 그때는 어, 우리 남편, 우리 아내가 앞으로 몇 년을 더 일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사십 대 초중반만 해도 그런 생각을 안 하게 되죠. 아, 앞으로는 뭐 십 년은 더 남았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문제가 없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거나 생각을 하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활에 만족하게 되고 자산이 막 불어나지 않아도 문제가 없는 상황에 있죠. 근데 오십 대 초반 중반이 되면 이제 몇 년 더 할 수 있을까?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우리 애들이 결혼하면 뭐 해줘야 되는데 목돈이 나가는 거. 소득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두 번째는 목돈이 나가야 된다는 불안감, 이 두 가지가 옵니다. 오십 대 초중반에. 그러면 그때 뭔가를 준비하고 싶어해. 근데 그때는 아무것도 안 돼. 왜냐? 우리의 씀씀이라는 게 있지. 한 달에 뭐 천만 원 쓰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천만 원 쓰는 사람도 있고 더 쓰는 사람도 있겠지. 그러면 그 소득을 감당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해. 그 무언가는 건물이나 아니면 보험이나 뭐 이런 게 될 텐데, 우리가 있는 모든 돈으로 건물을 샀어. 그럼 그 건물에서 나오는 돈으로 생활이 안 돼. 내지는 많이 모자라.
그렇기 때문에 건물을 사기도 겁나. 다 안 나오니까 겁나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왜 겁나냐? 우리 남편이나 와이프가 이 건물 대출 다 갚기 전에 혹시 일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하지? 소득이 급격히 줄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뭔가를 사지 못해. 현금을 갖고 있지. 근데 이 생활이 어느 시점엔가는 끝나겠다는 걸 알아. 어느 시점부터는 어려워질 수 있겠다는 걸 알아. 자, 근데 여기서 전제가 하나 있어. 전제가 뭐냐면 양가의 부모님 부자가 아닌 경우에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양가 중에 한쪽만이라도 부자면 이런 생각 안 해. 평생 생각 없이 살 수 있어. 미래에 대한 걱정에 대한 생각. 보통 사람들이랑은 다르지. 어떻게 보면은 온실 속의 화초로 평생 살 수 있어. 부모님이 부자야. 예를 들어서 유산을 한 백억 받아. 집 한 채 있어. 그럼 부모님한테 받은 뭔가로 평생 살 수가 있어. 근데 이런 경우에 문제 생기는 거는 요 자녀들은 문제가 생기지. 근데 이 자녀가 의사가 됐어. 그럼 문제 없어. 그러니까 보통 의사를 대를 물려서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지. 양쪽이든 한쪽이든 부자 부모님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오십 대 초중반에 내가 이 생활을 앞으로 하다 이렇게 살면은 어느 시점에는 어려움이 오겠다. 목돈으로 애들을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있는 돈으로 해주고 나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까 하는 이 상황을 맞게 돼. 자산적인 준비는 그 전부터 어느 정도씩 점진적으로 돼서 해야 되는 거지, 어느 날 뭔가 갑자기로 해가지고 대박이 난다? 이런 일은 없거든. 그리고 특히나 의사인 분들은 서로 자산적인 얘기를 잘 안 해. 생각해봐, 유튜브에서 어떤 의사가 나 얼마 벌어 얘기하는 거 본 적 있어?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이슈가 많이 될 것 같은데? 사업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많잖아, 유튜브에. 근데 의사가 막, 막 그렇게 했다. 그렇겠지 좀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서로 그런 얘기를 잘 안 한단 말이야. 근데 오십 대 초중반쯤 되면 그런 얘기를 조금씩 하더라고. 근데 그때 차이가 나는 걸 알게 돼. 누군가는 재테크를 해와서 자산이 뭐 꽤 많고 노후까지 준비가 되는 경우가 있고, 누군가는 이제 준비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근데 이거는 재테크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한 사람이 주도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그건 아주 드물어. 결혼을 한 상태라면. 한 사람이 재테크에 대해서 아주 통달하고 있지 않은 이상 서로의 동의가 필요해. 근데 예를 들어서 배우자, 집안에서 생활을 하는 이 사람은 대부분 안정 성향이야. 그 말인즉슨 뭐냐면 집이 있어. 한 달에 얼마씩 들어와. 얼마 써. 얼마씩 모여. 나의 안전지대는 안전해. 나의 가정은 안전해. 밖으로 나가고 싶어 하지 않아. 더 많이 발전하고 싶어 하지 않아. 발전했다가 혹시 잘못되면 어, 집 이렇게 있고 얼마씩 벌고 얼마 모으고 하면은 난 이건 만족이야. 한번 만족이라고 생각하면 그 이상은 욕심이라고 생각해버리지. 그러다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굳이 왜?
그리고 나는 애들 잘 키우는 게 엄마의 가장 큰 이 자산적 자산을 늘리고 남편분이 아니면 아내가 벌어온 돈을 어떻게 모으고 해서 얼마나 더 자산을 키워서 나중에 애들이 커서 뭐 결혼을 할 때 도와주고 아니면 우리 노후까지 완전히 준비가 될 수 있는 상황까지 키워보는 거에 이건 포커스가 맞춰져야 돼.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얼마간의 돈, 여기에서 얼마간의 돈은 몇십억이야. 많으면 사십억, 오십억, 적으면 이삼십억. 그 상태가 보통 사람한테는 야 진짜 부럽다 할 수 있지만 쉽게 말하면 기름 한 칸 있어도 경차가 쓰는 기름의 양과 육천 씨씨 차가 쓰는 양은 다르지. 여기는 뭐 백 킬로미터 가지만 여기는 뭐 이십, 이십 킬로미터밖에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지출이 많은 건 그것과 같아. 근데 이거는 불보듯 뻔히 오는 상황이거든. 근데 이거를 나중에 오니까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는 한 칸 남았는데 고속도로야. 주유소가 한참 멀어. 그럼 중간에 쓰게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아무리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우린 미래를 준비하고 애들은 커나가는 거니까 얘가 어떻게 됐을 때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 생각해야 되고, 그럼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 안전지대 안에서는 내가 이 안전지대를 벗어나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안전지대를 더 키우는 게 맞는 거죠. 자산적인 성장을 하는 게 지금 같은 시대에서는 부모님의 역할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럼 그렇게 한 분이 부모 중에 한 분이 의사라면 서로 합의해서 상담을 받으러도 많이 오시나요, 실제로?
음, 음, 음. 어. 그리고 상담을 할 땐 둘이 같이 오는 게 제일 좋아. 왜냐면 내가 한 사람과 만나서 얘기를 했어. 그럼 이분이 그 얘기를 상대 배우자에게 전한다고 하면 이분은 또 궁금한 게 있거든. 사람은 서로 다르니까. 그럼 그걸 물어보면 막히면 더 이상 진행이 안 되지. 같이 오면은 모든 걸 다 답해줄 수 있어. 오시는 분들 중에 의사가 제일 많아. 단일 직업군으로는. 그리고 이제 같이 의사를 하는 경우도 있어. 그러면 훨씬 더 빨리 이룰 수 있지. 예를 들어서 이 뒤에 있는 사진 중에 건물 중에도 의사 부부들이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아, 제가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뭐 어떤 분이 댓글로 의사에 대해서만 왜 직종 중에서 많이 다루냐 그 얘기를 하시는데, 솔직히 얘기해 드릴게요. 의사인 분들을 쉽게 말하면 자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큰 직업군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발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 왜냐면 그건 작은 차이인데 그 부분을 놓쳐서 오십 대 중반 후반에 어려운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리고 뭐 다른 직업군, 여러 직업군이 있지만 저한테 이상하게도 의사인 분들이 워낙에 많이 오다 보니까 의사 직업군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알게 됐고 그분들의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알게 돼서 거기에 대해서 더 얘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그 외 다른 직업군, 뭐 변호사나 변리사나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게 된다면 그 얘기도 더 해드릴 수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의사의 배우자가 어, 대부분 좀 안정적인 성향을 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설득할 수 있는 뭔가 현실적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맞아. 그건 설득이 아니라 현실이에요. 현실이야, 현실. 이건 꼭 해보세요. 에이포 용지예요. 지금 우리가 버는 돈 한 달에 얼마?
얼마 쓰고 얼마 모으는 거. 이거 곱하기 십 해보세요. 그럼 곱하기 십 년 하면 우리가 얼마 모이고 우리가 몇 살까지는 살 것 같다. 그럼 그 돈으로 그게 감당이 될 거냐. 여기서 애들 교육비나 이런 거 다 들어갈 텐데 애들이 크고 나서 예를 들어서 집을 사주겠다. 아니면 뭐 혼수를 해주겠다. 뭐 이런 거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그렇게 하고도 답이 나온다. 그러면 제 영상 더 안 보셔도 됩니다. 네, 오늘, 어, 의사 배우자의 삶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안전지대가 한번 만들어지면 사실 사람이 벗어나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그게 배우자뿐만 아니라 의사인 당사자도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의 삶을 이대로 영위했을 때 앞으로 끝까지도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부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니까 이거 계산하기는 쉬울 거란 말이에요. 계산을 해보고 나면 지금 뭔가 해야 된다 안 된다는 적어도 판단이 될 거예요. 그게 꼭 부동산이어야 된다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뭔가 해야 되긴 해야 되겠죠. 그거에 대한 판단만 쓰셔도 이 영상을 본 이후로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